오늘은 청와대 조국 민정수석 국가공무원 특별감찰 답변 칠십 차 요청 청원입니다. 수신 문재인 대통령님, 수신 청와대 조국 민정수석님, 발신인 경남 진주 문산읍 월아산로 팔백 번길 박응상 소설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청와대 조국 민정수석 특별감찰 직무유기 이 년 동안 계속하고 있어서 오늘도 다시 우편 청원에 이어서 영상 청원을 하니 즉시 처리하여 주시긴 고맙겠습니다. 먼저 국민 모두의 대통령님, 무고한 국민에게 누명씌워 생존권 박탈한 무법천지보다 더 악질 범죄를 반드시 종식시켜 주십시오. 청와대 특별감찰하고 대검에 수사 의뢰하는 민정수석 고유의 직무유기, 이 년 동안 조국 민정수석의 직무유기에 대한 공식 답변 청원합니다. 벌써 이 년 동안 청원하고 있으며 최근 칠십 회 이상을 정식 공문으로 청와대 청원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님 친전, 조국 민정수석 친전 내용 증명으로 육 개월 이상 매일 단 하루도 빠짐없이 국가공무원 특별감찰 청원했지만 청와대 조국 민정수석의 특별감찰 대상 국가공무원의 특별감찰 의혹 고소장 오백 쪽, 증거자료 유에스비 십오 기가와 진술서를 친전으로 받아보고도 무조건 대검찰청으로 이첩하고 대검찰청은 모두 중앙지검이나 진주지검으로 이첩하였고 일선에서는 하나같이 모두 공람 종결 처리한 결과를 저에게 통보하였습니다. 제가 청와대에 직접 요청한 내용증명서 원본입니다.
특히 차기 대권 후보 박원순 시장 비위 은폐 의혹에 공식적인 답변을 칠십 번째 청원합니다. 문재인 대통령님 조국 민정수석 친정 내용증명과 고소장 오백 쪽, 증거자료 십오 기가 유에스비, 진술서로서 확인된 국가공무원 특수범죄와 관련, 관련자, 공모자, 결제라인 등에 대해 청와대 특별감찰하시어 대검찰청에서 수사 의뢰하여야 하나 청와대 특별감찰 생략하고 직무유기하여 대검과 중앙지검으로 교모하게 이첩하는 직권남용 의혹이 계속해서 사건 은폐하고 있습니다. 특히 누가 직무유기하고 어느 부서에서 처리 않고 사건 은폐하는지 꼭 밝혀주십시오. 소설가 박응상이 이 년 동안 단 하루도 빠짐없이 청원했고 최근 육 개월 이상 매일 청원한 청와대 특별감찰 민원에 대하여 첫 번째, 청와대 특별감찰 대상에 해당하는 사건이 단 하나도 없는지 고소장 오백 쪽, 증거자료 유에스비 십오 기가, 진술서 등을 확인하신 후 명백히 답변 바랍니다. 이. 청와대 특별감찰 대상이 아니라면 대검찰청 반부패 비서관실에서 처리해야 할 임무가 전혀 없는지 확인 및 답변 청원드립니다. 최종적으로 이첩된 서울중앙지검, 진주지검 등 일선에서 새로운 사건과 증거 추가된 사건들까지 무조건 공람 종결 등 사건 부적절 처리가 청와대 조국 민정수석님의 특별감찰 대상 여부에 해당하는지 공식 답변 청원드립니다. 청와대 조국 민정수석실 특별감찰, 대검찰청 반부패 비서관, 대검찰청 감찰본부 감찰일과, 서울중앙지검, 진주지검 등 어디서 본연의 업무를 외면하며 이첩하고 공람 종결하는 등 부적절한 사건 처리로 직무유기했다는 의혹에 대하여 명백한 답변과 육 개월 이상 청원한 대통령 비서실에 접수된 소설가 박응상이 문재인 대통령님 친전, 조국 수석님 친전 등의 청원에 대하여 특별감찰 착수 여부 민원 접수증 등을 삼 일 이내에 통보하시고 민원 처리기한 십오 일 이내에 처리 결과를 공식 답변 요청드립니다. 내일은 칠십일 차 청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바쁘신데 많이 참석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천십삼 년 진주시와 서울시의 등축제 갈등 당시 경남일보에 유등축제 배경소설 유등의 꿈을 연재했던 소설가 박응상입니다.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박원순 서울시장 실명소설 유등의 꿈 삭제 필화사건 고소건에 대하여 창원지방검찰청 진주지청에 공정한 수사를 촉구하는 회견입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이 대통령 될 것을 우려하여 소설 유등의 꿈을 연재 시작하자마자 삭제하고 독재 시절처럼 국가공무원이 의도적으로 자행한 특수한 불법 행위 등으로 필화 사건이 발생하여 대한민국을 천구백칠십 년대 독재시대로 퇴행시켰다. 진주시와 서울시 등축제 갈등 사건을 추가한 박응상 실화소설 유등의 꿈을 이천십사 년 연재 이십이 회차에서 박원순 시장 대통령 될 것을 우려하여 명예훼손 사유로 연재 중단시키고 포털에 노출된 소설 전부를 삭제한 것이 필화 사건의 발단이며, 결국 언론사를 강제 폐간시켜 소설 연재를 원천 봉쇄하고 소설가 박응상의 사생활에 해당하는 개인정보 등에 대하여 진주시청에 정보 공개 청구하여 사실상 뒷조사를 하는 등 인권 유린까지 당했다. 이에 굴하지 않고 개인 블로그와 카페, 동영상 소설 등으로 계속 연재하는 소설 유등의 꿈을 검열하듯 포털 노출을 통제하는 등 오 년 동안 문학을 탄압했다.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필화 사건으로 소설 연재하는 언론사를 강제 폐간시켜 소설 연재를 원천 봉쇄하여 표현의 자유 침해하며 언론을 탄압하고 무고한 국민 박응상의 생존권을 박탈하고 소설가의 재산권까지 강탈한 소설 유등의 꿈 필화 사건 고소건에 대하여 창원지방검찰청 진주지청의 두 명의 검사는 정치적 중립을 준수하여 공정하게 수사해 줄 것을 촉구한다.
소설 유등의 꿈을 박원순 서울시장이 읽었다면 대통령이 될 수도 있는 내용으로 사회갈등 해소 방안을 고민하며 땀을 존중하는 성숙된 사회를 지향하는 사회소설이다. 임진왜란 당시 계례와 나라를 지키려 순국한 충원의 매운 얼과 넋을 기리며 수십 년 땀 흘려 대한민국 대표 축제로 키워낸 진주 시민들의 유별난 유등사랑 이야기이다. 이천십삼 년 진주시와 서울시의 유등축제 갈등 당시 서울시의 문화약탈에 맞서 유등축제를 지킨다는 진주시민의 처절한 투쟁에 대한 실화이며 땀 흘려 키운 진주시민은 존중받아야 한다는 소설이지 결코 박원순 서울시장 이야기가 아니다. 이천십오 년 팔월 소설가 박응상은 박원순 서울시장님 표현의 자유를 지켜주세요라는 친전 내용서를 보내면서 만약 소설 유등의 꿈의 내용 중에 박원순 서울시장의 명예를 훼손한 부분이 있다면 발췌하여 연락 주시면 소명하겠다고 밝혔으며 박원순 시장의 명예를 훼손했다고 주장하며 소설 연재 중단시키고 삭제한 여러 기관들의 야만적 만행을 중단하도록 도움을 요청했다. 이에 이천십오 년 구월 일일 서울시장 직인 날인된 서울시장 정식 공문으로 박응상 소설 유등의 꿈 연재와 관련하여 작가님의 표현의 자유와 독자의 선택을 존중한다며 공식적으로 약속했다. 하지만 박원순 서울시장이 직접 게시 중단 요청하여 박응상의 네이버 개인 블로그에 연재하는 소설, 영문소설 Dream of Lantern Festival이 이천십육 년 명예훼손 사유로 삭제됐다. 민주주의 외치는 박원순 서울시장이 직접 게시 중단 요청하여 개인 블로그에 연재하는 소설까지 삭제하며 문학 탄압하고 표현의 자유 침해하는 등 독재적 필화 사건에 대하여 작가님의 표현의 자유와 독자의 선택을 존중한다는 서울시 공문으로 약속한 박원순 시장은 민폐적 고의 등에 대하여 공개 해명해야 한다. 이천십칠 년 팔월 사일 오일 박원순 서울시장은 휴가기간에 변호사를 동행하여 진주를 방문해 일 박을 하고 오일 경남 고성군으로 이동했던 보도가 있었던 당시 창원지방검찰청 진주지청은 박원순 시장 실명소설 유등의 꿈 삭제 필화 사건을 수사하는 중이었다.
이천십칠 년 칠월 초순경 고소인 일 차 조사 때 수사관이 고소 취하를 유도하여 이의를 제기하자 칠월 이십육일 이 차 조사하는 등 초동 수사 부실과 허위사실 적시, 필화사건 핵심 의혹을 정당화시키는 범죄사실 조작 의혹 등 상실된 수사의 신뢰성 회복을 위하여 공개수사를 촉구한다. 천구백칠십 년대 독재시대에 발생했던 오작 필화 사건의 누명을 벗은 시인 김지하 씨가 반민주적 불법 행위에 대하여 국가를 상대로 한 소송에서 승소했다. 당시 재판부는 국가의 불법 행위로 인해 정신적, 신체적 고통을 겪었고 가족들 역시 평범하게 살 수 없었다며 이는 국민의 기본권을 보호하고 국민 개개인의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보장해야 할 국가의 사법기관과 소속 공무원이 오히려 공권력을 악용해 의도적으로 인권 침해를 자행한 특수한 불법 행위이며 향후 법치주의나 법의 지배를 전면으로 부정하는 비이성적인 폭거의 재발을 방지해야 한다고 판시했다. 저는 언론사에서 소설 연재가 중단되자 포털의 개인 블로그와 카페, 동영상 소설 등 여러 방법으로 소설을 연재했지만 약 오 년 동안 또다시 포털 노출을 통제했고 딱 한 줄 찍어서 삭제하는 등 이른바 악마의 편집한 빅브라더의 오 년 동안의 문학 탄압 만행을 매일 캡처하여 약 오 기가바이트의 증거를 수집했다. 특히 네이버가 소설가 박응상에게 개인 감정이 있어 오 년 동안 악마의 편집하며 사실상 사이버 사찰한 것은 아닐 것이며 아무 이유 없이 공짜로 서비스하는 것이 아니라면 누군가의 청탁을 받고 악마의 편집을 하는 뉴스와 의혹이 있어 내용 증명을 보내 해명 요구하자 이천십오 년 김창훈 전 대표와 이천십칠 년 네이버 한성숙 대표가 서면 답변했지만 해명에 의문이 있으니 언론 해명과 오 기가바이트 증거에 대하여 공개 검증 요청한다. 문학의 블랙리스트보다 제일 불량한 소설 유등의 꿈 삭제한 독재적 필화 사건에 대하여 이천십오 년 박원순 시장님 표현의 자유를 지켜주세요라는 도움 요청부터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구일 오늘 수신할 친전 내용 증명서 박원순 서울시장님 이제 양심선언하세요라는 소설가 박응상의 청원에 진실 등에 응답할 것을 촉구한다. 청와대, 국회, 박원순 서울시장, 국민신문고, 네이버 등은 약 이 년 동안 매일 소설가 박응상이 보낸 친전 내용 증명서에서 필화 사건으로 박탈당한 생존권 복원과 국민 기본권 구제 청원한 목소리에 국민 눈높이에서 응답할 것을 요청한다. 무고한 국민이 생존권을 박탈당하고 재산권 강탈당한 독재적 필화 사건 만행에 대하여 검찰의 공정한 수사와 미필적 고의 등 각종 의혹에 박원순 서울시장의 양심적인 조치가 없다면 소설 유등의 꿈, 독재적 필화 사건 만행을 다룬 실화소설 표현의 자유를 연재하는 소설가 박응상의 개인 블로그, 카페, 페이스북 등의 필화 사건의 독재적 만행에 대한 증거 등 추가 자료를 공개할 것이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